진짜 이게 하락장에 접어든 건가가 확인하고 싶으시면
네. 전형적인 조정과 하락장이 아니라는 게 투자의 전략들이 되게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나는 재테크 지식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사실 요즘에 가장 부동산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그럼 진짜 하락장으로 접어드는 때는 우리가 뭘 보고 판단해야 되지?
네. 음.
라는 걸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그 이제 하락에 대한 부분들을 보려고 하면은 일단은 미분양이 쌓이는 걸 봐야 돼요.
네. 미분양이 쌓인다.
예, 되게 큰 지표예요. 미분양이 쌓이고 있다는 거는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네.
예, 저는 지금 뭐 청약 시장을 진입하세요라고 적극적으로 얘기를 못 하는 게 너무 과열돼 가지고 확률이 없어지잖아요.
네.
너무 없어지잖아요.
그쵸. 막 100대 1 막 이러고 하니까.
예, 막 뭐 30대 1, 40대 1도 센 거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나중에 관심이 없는 시장, 뭐 하락의 국면으로 접어들다든지 이러면은 그때는 오히려 지금 이제 그 하락의 지표들이 이제 미분양으로도 볼 수 있으니까 그게 쌓이면은 그때는 이제 청약을 해도 되는 시장이 되겠죠.
네. 네.
예, 저는 이제 결론적으로는 제일 큰 지표를 볼 때는 미분양 지표를 봐야 되고 전형적인 조정과 하락장이 아니라는 게 이제 다른 점이 이런 거예요.
네, 네. 미분양.
첫 번째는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신고가가 일어나면 안 되는데 이상하게 지금 신고가 계속 유지가 돼요.
음. 음.
예를 들어서 2022년 1월 달에 래미안 퍼스티지 대형 평수가 1.6억 상승해서 74억이 신고가 갱신했어요.
네.
그다음 서초 방배 아트자이라는 아파트 있어요.
네네.
얘도 지금 28억 3천에 신고가를 해가지고 3.3억이 상승을 했어요.
음.
그러면은 이런 강남만 이렇게 되느냐? 아니요. 강남 3구 아닌 곳도 지금 뭐 소형이나 저가 아파트도 신고가가 일어나는 곳이 있어요.
음.
구로구 오류동의 서해그랑블이라든지 은평구의 영화 그 노블레스, 얘들도 중저가이고 소형 평수인데도 신고가가 일어난 데가 있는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는 기존의 일반 하락장하고 전혀 좀 다른 거고, 두 번째 또 이번
음. 음. 보통 하락장 때는 신고가 나오는 게 없나요?
없어요. 예, 없어요. 그리고 다른 점은 아까 말한 그 미분양이에요. 미분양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일부 지역 공급 많은 이제 대구를 제외하고는 미분양은 역대 최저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이 되게 큰 도시잖아요.
네.
거의 이제 900만, 1000만 사이에 있는 엄청 990만의 대도시인데 여기에 50가구, 52가구밖에 미분양이 없어요.
네. 사실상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 거죠?
제로예요. 예, 악성 미분양 말고는 없는 거 역대 최저예요.
네. 음.
그리고 또 이제 기존에 있는 시장하고 좀 다르게 봐야 되는 게 경매 시장이 어떤 시장의 선행 지표가 되거든요.
음. 네. 음.
근데 경매 시장의 낙찰가율이 아직까지도 100%가 넘어요.
음.
그러니까 강남의 낙찰가율이, 강남 3구의 낙찰가율이 10월에는 뭐 122%였는데 이거보다 조금은 낮아졌지만은 1월 기준으로는 기준의 그 경매 낙찰가율 자체가 113% 아직 유지하고 100%가 넘어요.
네. 어. 어허.
그래서 이런 것만 보더라도 사실은 조금 아직까지는 그 지표들이 하락의 국면으로 있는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1월에 그 방이동에 대림 아파트라는 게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거기에 이제 18억 3천만 원의 감정가인데 얘가 23억 1억 1천에 낙찰이 됐어요.
아.
엄청 높게 낙찰된 거죠.
그렇네요.
예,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하락장하고 다른 거죠.
음.
요약하자면은 이제 신고가가 계속 유지된다는 거, 미분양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경매 시장의 낙찰가율이 아직도 그 100%대를 유지하고 있는 거.
네. 네. 음. 음.
특히 강남은 더 세고. 예.
오늘 이거 정말 너무 꿀팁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우리가 사실 비전문가 입장에서는 부동산의 온도를 느끼는 게 기사거든요.
네. 네.
사실 그게 가장 신뢰가 있는 지표, 무슨 언어, 표현이라고 저희가 받아들이게 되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기사만 봤을 때는 이게 하락장이구나라고도 인식할 수 있는데, 우리가 기사를 보고 기사의 팩트는 보되 그 팩트가 의미하는 또 어떤 근거에서 그 기사가 나왔는지까지를 봐야 되는데 사실 그게 쉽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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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럼 우리 일반 서민들께서는 진짜 이게 하락장에 접어든 건가가 확인하고 싶으시면 미분양이 쌓이는지를 보시고 신고가가 나오고 있나 이것도 좀 보시고, 또 경매 낙찰가율이 어떻게 되고 있나 이런 것 좀 보시게 되면 기사로 인해서 약간 왜곡된 지식이나 뭔가 의사결정을 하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꿀팁을 좀 주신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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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게 이게 투자에도 그 투자의 계절에 맞는 방법을 써야 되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센터장님 그 한겨울에 여름 옷 입으면 어때요?
네. 추워요.
저는 견딜 수 있겠지만 센터님은 힘들겠죠.
네. <laughs> 네.
거꾸로 한여름에 겨울 옷을 입으면은 너무 덥겠죠.
네. 덥죠. 네.
그거는 잘못된 옷을 입은 거예요.
음.
부동산도 하락과 상승과 조정과 불안한 시장마다 투자의 전략들이 되게 달라요.
네. 음.
예를 들어서 상승장 같은 경우에는 매수 매도를 동시에 같이 해야 돼요.
음.
그래야지 내가 무주택 기간이 최소화될 수 있거든요.
음. 음.
거꾸로 하락장에는 경험이 많은 사람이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면요. 일단은 집을 먼저 팔고 이게 마무리된 다음에 새로운 집을 매수를 해야 돼요.
음. 음.
조금 무주택 기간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일례로 예를 든 건데 그런 방법론도 다르고 투자의 전략들도 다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그 신문이나 여론이나 언론이나 정치의 방향들을 본질을 해석을 제대로 못하면요, 옷을 잘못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옷을 잘 입기 위해서는 내가 귀가 얇아가지고 이런 여론이라든지 정책의 방향에 옳고 그름 판단이 안 돼서 휘둘리면 안 돼요.
맞네요. 음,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저는 그런 거죠.
네.
지금 집을 사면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거꾸로 저는 가장 위험한 건요, 그냥 집을 안 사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더 떨어질 때까지 기다린다라는 마인드나, 네.
그렇죠. 왜냐하면은 집을 사도 위험하고요, 집을 안 사도 사실은 위험해요.
음,
그래서 무주택자가 가만히 있는 선택을 하는 게 저는 더 위험하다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가만히 있으면은 영원히 위험해요.
음,
근데 무주택자가 실물 자산을 가지면요, 위험은 있지만요, 동시에 기회도 있어요.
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둘 다 위험하다면요, 최소한 더 안전한 선택을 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해요.
그럼요, 그럼요.
예, 그래서 일단 미래를 잘 상상하세요. 왜냐하면은 <laughs> 지식보다 더 중요한 건요, 상상력이에요.
네, 네.
부동산은 진짜 상상력이 필요해요. 허허벌판인데 여기 뭐 있어?
음, 음,
이게 아니라 얘가 확정적인 호재가 생기면은 상상력을 발휘하면은 사실은 돈의 흐름이라든지 자산의 규모가 늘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 발견이 되거든요.
그쵸. 네.